야, 이거
아, 근데 다음에 면접을 하게 되면 우리가 직접 다니면서 면접을 시키자. 어쩔 수가
방문 면접 가자. 우리가 찾아가자.
아, 유퀴즈식 면접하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퀴즈로 해야겠어.
하자.
응.
지금 가자.
좋다.
좋다.
자, 이동합니다.
다음 누구죠? 어, 따리님.
네.
따리님.
따리님, 저희랑 자 가, 박사장 김민교 타요 한과 함께 리썰 컴퍼니를 하고 싶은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왜 그렇게까지 하고 싶은 거예요, 따리님?
어, 왜 저희랑 그렇게 게임하기 원하죠?
아, 진짜 제 꿈이었어요.
꿈이었어요?
네.
몇 살 때부터?
진짜 제가 방송을 시작한 시기부터 한 사, 오 년 된 것 같아요.
아, 사 년 동안 존버했어요?
좀 되죠.
이거를?
네.
꿈을 이루셨네.
정말 힘들었어요.
꿈을 이룬 소감이 어때요 지금?
아. <laughs> 진짜 웬만해서 방송에서 거의 안 우는데 진짜 너무 감동이고요. 그 어떤 순간보다 행복합니다.
저희와 함께 이 게임을 한다면 꿈을 이뤘는데 다음 꿈은 뭐죠? 일단 예비 합격 번호 지금 사 번 드리겠습니다.
오 번이에요, 오 번.
오 번이에요.
오 번이에요. 죄송한데
오 번입니다.
도르마무 면접을 보러 왔다.
어, 면접을 보러 왔구나.
그...
안 김호찌, 김호찌 같은 경우 리썰 컴퍼니 해봤잖아.
안 해봤는데요.
어? 왜? 왜 안 해봤어?
같이 안 해줘서요.
누가?
타요 선생님이요.
아...
그때 이미 탈락하셨구나.
근데 본인의 능력을 탓하셔야죠. <laughs> 저희가 왜 안 뽑았겠습니까? 해봤으면 저희가 뽑았겠죠. 안 해봤으니까 안 뽑았죠.
아니, 해보고 와야 되는 거였습니까?
저희 경험자만 뽑습니다. 냉정해요, 사회는.
아, 그러면 저 같은 신입은 어디서 경력을 쌓습니까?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신입도 경력을 쌓을 수 있는 거 저희가 마련했습니다. 샤르망 그리고 애뇨랑 같이 짜서
<laughs>
가창업체 짜놨습니다.
아니, 맹준님은 경력이 있으시다는데요?
어?
어, 샤르맹주 경력이 있어? 그래서 그 팀의 리더다.
<laughs>
윤양님.
안녕하세요. 네.
근데 이런 목소리로 왜 저희와 같이 리썰 컴퍼니를 하고 싶죠?
그니까 왜 하필 우리였죠? 왜 하필 왜 우리 선택한 거죠?
와, 몇, 시, 몇 시죠?
몇 시냐?
지금 열한 시인데요?
혹시 이 멤버가 왜, 왜...
아니, 면접은 윤양이님이 보러 오신 거잖아요.
아, 본인이 면접 신청하시고 당황하시면 어떡해요?
아, 왜 어필을 안 하지, 윤양이님?
예.
저희랑 리썰 컴퍼니 하고 싶다며요.
그렇게 이악 물고 하고 싶다더니.
제가 한번 들어가서 비명 소리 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 네.
아, 비명 소리를 리썰 컴퍼니 해보셨어요?
한 번 했습니다.
오.
지금 비명 소리 한번 들어볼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때의 기억을 살려서. 그럼 제가 거미 역할 할게요.
네.
거미.
오, 좋다.
가는 중, 가는 중.
왔어, 왔어.
아!
와.
와.
이 정도 합니다.
리얼함 있네.
그러니까 느낌 있는데 윤양이님?
윤양이님 소리를 들었으니까 예비번호 구 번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좋다.
어, 누구 누구 누구?
토요요.
타요 짭인가요?
토요 뭐야?
어, 짭타요, 짭타요다.
무슨 연관 관계죠?
왜 토요로 했어요, 닉네임?
어, 저 같은 경우 타요보다 토요, 타요를 무너뜨리겠다는 마음으로 토요라고 정했습니다.
아, 네, 이거 면접 보기 전에 일단은 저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토요씨. 만약에 오늘 면접이 떨어져도 저한테 안 서운해할 자신 있어요?
타요님이 백만 원만 갚아주신다면 서운해하지 않을 자신 있습니다.
제가 언제 백만 원 빌렸죠?
백만 원을 빌렸어요?
자, 탈락.
타요님께서 하장님 메이드 카페 어?
와,
어, 바로 갚아네. 탈락입니다, 토요님. 수고하셨어요. 다 갚았으니까. 잠깐, 자두씨.
이거 자두 아니야?
네, 안녕, 안녕하세요.
리썰 컴퍼니 경험 있어요?
어, 예.
근데 왜 해본 게임을 저희랑 또 하려는 거예요?
<laughs>
아, 왜, 왜 저희랑 하고 싶은데요?
아, 이거 면접이에요? 시비예요 이게. <laughs> 죄송한데.
궁금하니까.
자, 일단, 자, 일단 설명을 드리면
응?
예, 설명해 주세요.
아주 논리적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응?
예,
눈 더 똑바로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똑바로 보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은 저가 지금 무슨 색이에요? 빨간색이죠?
예.
네.
이 사람 무슨 색이에요? 파란색이죠?
네.
네.
이 사람 누구예요? 초록색이죠?
네.
친환경적인 색깔이에요. 우리는 조화로 본 거죠.
정치색 아니에요, 원자도 씨?
아.
정치 전 아닙니다.
빨파초.
버스, 버스.
키세님은 리썰 컴퍼니 왜 저희랑 하고 싶어요, 그러면?
아니 저번에 안 뽑아주셨잖아요. 같이 안 해줄 거예요.
거예요?
아니, 이세 다시 와봐. 우리가 널 탈락시키는 거야, 이세야.
네. 아니요, 아니요. 제가 같이 안 할 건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가 찰게요.
아니요? 아니?
저희가 찰게요.
아니, 아니,
같이 할래, 같이 할래.
고백 받기 전에 저희가 찰게요.
아니요, 저희 키세님과 같이 할 거예요.
아니, 뭐야. 탁 사장님은 안 한다는데요.
같이, 아니, 키세님 저희랑 같이 할 마음 있어요?
아, 저, 저야 하고 싶죠. 근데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한 번도 안 해봐도 저희 그럼 오늘 처음 한 분들이랑 하고 싶은데 같이 하실래요?
네.
싫어요.
나이스. 찼다.
출장님 그러면 이따가 할래요?
오늘은 좀 안 되는데.
내일 할래요, 내일?
내일이요?
네.
내일, 내일, 내일 언제요?
내일 저녁, 내일 저녁.
아, 내일, 내일, 내일 저녁은 가능한데.
싫어요! <laughs> 저희가 탔습니다. 세종님.
네네.
리썰 컴퍼니 왜 저희랑 하고 싶어요? 집편전 합자들가 일하셔야 되는데 왜 저희랑 리썰 컴퍼니를 만- 하고 싶죠?
여러분들의 비명소리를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네.
어.
비명소리 리썰 컴퍼니 경험 있나요?
한 번도 없습니다.
어, 한 번도 없으시구나.
네.
그럼 다음에 합시다.
<laughs>
세종님, 하얀 율무차님.
네? 저요? 뭐, 왜, 왜, 왜요?
아, 저 날개 먹고 와야겠다.
뭔- 뭔데요?
외우가 아니라 저희한테 박사장 김민교 타요와 함께하는 리썰 컴퍼니 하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율무차님이 먼저 오신 거잖아요.
제가요?
근데 왜 오라고 하면 어떡해요?
예.
제가 친구가 없어서 같이 할
아이고야.
아이고야.
사람이 필요해요.
마지막 우정 몇 살이에요?
뭐죠?
마지막 친구와 함께 담소를 나눴던 때.
그니까 그게 뭔데요?
아이고.
아이고야.
그러면 이제부터 지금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친구예요, 하얀 율무차님.
아, 지금부터 제 친구가 대주시는 건가요?
아, 당연하죠.
그렇죠. 찐, 찐친으로서 말할게. 너랑 게임하기 싫어. 문양님은 리썰 컴퍼니 왜 저희랑 하고 싶어요?
아, 시켜주실 거임?
당연하죠.
아, 저희랑 이유 듣고.
일단 한 분야의 톱들과 함께한다는 것은 너무 멋있고 행복한 일이 아닌가 싶어서 저는 해보고 싶.
자, 그러면 질문. 칸타요, 박사장, 김민규인데 각자 top 장르를 말하세요.
자, 타요 하스스톤,
예.
응?
김민교 입담 and 롤,
응?
와우.
박사장 배그 칸 롤.
오!
오!
근데 박사장 배그에서 탈락입니다.
아, 알잖아. 아.
박사장은 범죄라고 하셨으면 넘버 예.
<laughs> 저는 미친 새끼, 미친 새끼, 개지랄, 미친 새끼, 미친 새끼.
겁박, 협박, 데이트 폭행. 다음 누구죠?
민규 씨, 이제 로비 사람, 로비에 사람이 없어.
다음이 없다고요, 이 새끼야. <laughs> 다음이 없다고요. 로비 사람.
저희 최종 합격자 뽑죠?
아, 그럼 이제 회의하죠.
회의,
회의하죠?
응.
회의합시다.
마크의 꽃 회의.
자, 어디로 갈까요, 회의?
여기로 갑시다.
어,
좋아요.
어?
마음에 들었던 사람이 저는
따스히 씨?
와, 따스히 근데 너무
와,
뭐야 이거? 아,
티난다.
아 이거는 너무,
그니까 우리 동선 체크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그러니까 이건 너무 억울하다고.
야, 닉네임 타요버스 해놓은 거 봐.
팬 이름도 타요버스야.
아, 이거 너무 너무 티난다 이거.
와.
탈락.
야, 젠장아.
<laughs>
금, 금규리가 아니라 기억이 안 나는 사람 서로 한 명씩 지우게 하죠.
세종대왕.
마지막 남은 최후의 삼 인.
아, 그럼 딱 남는 세 명 하면 되겠다.
최후의 삼 인에서 최후의 삼 인을 마지막에 노래 테스트 한 다음에
아, 좋다.
아, 최종 오디션이 있군요, 민규 씨.
예, 최종 삼 인 노래 테스트에서.